어.
아빠, 아빠.
네? 왜, 왜?
치킨 먹으러 가요. 이자 지가.
잠깐만, 학교 다녀오고 먹어.
너 키나, 너, 너 학교 다, 너, 너 학교 가야지.
필요 없어요, 학교.
아, 그래?
치킨을 먹으러 가야지.
알았어, 학교 오늘 바로 치킨 먹으러 가자.
우리 현석이 그게 먹고 싶었어요.
치킨 어딨지? 내 치킨집. 나 치킨집 까먹었다. 스킵한다. 아빠 치킨집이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요. 또 그 대신 놀이공원 가요.
알았어, 오늘만이야.
치킨을 꿀게 먹고 싶었어, 현석이가. 현석아, 이쪽에 그거야.
이거 타라, 이거. 이거. 회전목마나 타.
예, 예. 회전목마 너무 까. 예, 예.
우리 현석이.
회전목마가 너무 컸어?
오케이.
이거로 점프도 할 수 있어.
위우. 위. 정말 너무 쉽잖아, 그러면.
현석이, 재밌어?
네.
이제 이제 롤러코스터 오늘 행운 롤러코스터를 사, 탈까?
롤러코스터, 나 키 안 돼. 이제 집에 가자.
맞아, 너 통닭 꺼내놨다.
아, 집에 다 왔다.
우리 현석이. 현석아.
여기서 통닭 구워 먹고 싶다, 여기서.
오늘 엄마가 구워줄 거야.
네, 알겠어요.
현석아, 아빠, 현석아, 아빠 명령, 아, 아니다.
네.
현, 현석아, 아빠, 아빠 엄마 의자 좀 만들어주라.
네. 음, 싫어요.
여보, 그만 좀 해요. 현서가 자고 와.
알겠어.
아, 현서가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이니까 이왕에 공부 좀
네.
현석아, 현석아, 나 닭고기, 먹-
해라.
싫어요.
현석아, 나 닭고기 먹어도 되니?
아니, 아니.
현석,
여보, 내가 구워놓은 거 다 당신이 먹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예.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얼마나 맛있게 구웠는데.
이, 주방에 있었다니까요.
진짜.
음.
현서가, 엄마가 엄청 맛있게 고기 줄게.
음.
저 한번 찾아보세요.
네.
순간이동 없이.
야, 김조 그러지 마.
나무 테데베레 현석이.
음, 어디 있을까?
현서가,
아빠 어디 있어요? 나 학교 갔다 오겠습니다.
어, 학교 잘 갔다 와.
위.
길 잊어버리면 안 돼.
현석이다!
오늘 엄마, 현서가, 너,
예, 빨리 들어가자. 지각이야, 지각이야. 어, 선생님.
얘들아, 옵시다.
현서가 너 어제, 어제, 어제 그, 너 어제 백 점 맞았다며?
야, 얘들아.
네, 뭔 소리야? 네?
얘들아, 얘들아, 한번 숙제 좀 줘봐.
네?
뭐 했는지 좀 보여줘봐.
여기요.
저 엄청 다 했어요, 저.
저도 다 했어요.
현석이는 백 점, 김초는 십 점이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 김천. 여기.
어, 제 종이가 어딨죠?
오케이, 내가 줄게.
현석아, 그러면 안 돼. 전이 오늘 빵점 맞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저 십 점 맞았다니까.
아, 채원아, 가져가.
빵점이에요.
빵점이야?
네.
예, 빵점 맞았대요.
손 대세요, 손 대세요. 어쩔 수 없죠.
또 네.
맘마, 맘마.
뭐, 맘마야, 이 녀석이.
쟤는
미안해요.
선생님.
넌 뭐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때릴 거예요, 눈.
선생님 자유시간인데 이제 그만 가요.
눈 때릴 거야, 이 녀석.
보이시, 보이시나요?
에이.
하지 마세요, 앞으로.
<laughs> 아야, 그 뭐야.
선생님 저 시험 싸울게요.
아, 미안, 다 남았어.
자, 선생님한테 까불면 안 돼요.
선생님 뭐 일 분도 안 돼요 쉬는 시간이.
어?
선생님, 저를 죽이면 어떡하시나요?
아, 뭘. 현석아, 천국은 잘 갔니?
<laughs> 친구?
현석이 오빠.
당신 때문에 지옥 갔어!
조용히 해. 김천은, 김천은 빵점 맞았으니까 다섯 대. <laughs>
하지 마요. 제발 좀 하지 마.
알겠어. 그럼 김천은 좀 잘못했으니까 막대기를 맞아야 돼.
네.
<laughs> 돈이 없는 죄야.
돈이 없다.
저 눈이 눈 없어요?
자, 이제 가.
자, 학교 수업, 자, 학교 수업 시작합니다.
집에 가자. 끝이라고요? 오케이, 집에 가자.
가자. 몰래 몰래 탈출하는 거야. 아야.
<laughs>
야, 김천 비켜.
누가 때렸어? 할게요. 두 번이나 죽었네.
현석아 미안해. 엄마가 오늘 못 데려갔다. 너 오늘 오늘 성적표 빵점. 너 오늘 성적표 백가 옷 좀
현석아,
네.
입어라.
어,
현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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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좀 입어라.
네.
내가 줄게, 옷 좀.
야, 너 아빠야.
컴퓨터 게임 할 거예요.
아니, 안 돼, 현석아. 하지마.
오케이. 보고 있어.
현석아 아니.
그럼, 그럼 아빠가 컴퓨터 마, 만들어줄까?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현석아. 현석아
컴퓨터 만들어줄까?
비켜요!
엄마가 옷 좀 입어. 이거.
현석이, 현석이,
싫어요!
너 옷 안 입으면 너 컴퓨터 게임 못하게 한다.
현석이, 아빠가 컴퓨, 컴퓨터 만들어줄까?
아유 이쁘네. 옷 너무 이쁘네.
네.
어?
아유.
이게 뭐가 예뻐?
그래도 입자 현석아.
현석아,
어, 네.
시험지 줘.
현석아, 일로 와봐. 현석아, 내가 뭐 신기한 거 안 난다. 어, 뭐야, 이거.
아빠, 아빠!
봐, 이게 있잖아?
아빠 어디 갔어?
현석아, 잘 봐. 현석아, 일로 와봐.
야 김효 너 제대로 해.
자, 현석아, 현석아, 잘 봐. 현석아, 가만히 있어봐.
네.
있잖아.
아니 여보 또 이상한 부채 만들 거잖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어제도 어제도 집 폭발해서 다시 지었더니 또 폭발하게 하네.
뭔가요, 이건?
현석아 저런 거 신경 쓰지 마요.
아, 뭐야?
현석아, 비켜. 야, 김, 야, 여보, 하지 마세요. 제발요.
현석아 우리 통닭 먹을까?
다, 다, 여기 가만히 있어 보세요.
어디요? 슬라임이요?
잠시만.
나 가게 좀 갔다 올게요. 여기 둘이 잘 놀고 있어요. 어제처럼 사기치지 말고 사고치지 말고. 엄, 엄마 친정 어머니네 갈 거야. 갈까?
뭐 안 되지?
아니 좀 그만 좀 할까?
피스톤으로 해야죠.
아니야, 이거 끌 끄.
나, 어? 좀 있으면 밤 된다.
현석아, 잘 봐.
잠시만요.
아빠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여보 잘 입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현석아, 뭐하니? 이렇게, 이렇게 같이 되거든?
네.
근데 현석아, 잘 봐라.
예.
아빠가 내, 아빠가 너한테 신기한 걸 가르친다, 어? 에이,
야 여보, 야 김조 제대로 해 목소리.
현석아, 아빠가 너한테 신기한 걸 가르쳐준다. 잘 봐. 이, 이쪽에 가지 말아봐. 뭐야.
현석 하지 마. 현석 하지 마. 와봐. 현석 하지 마.
네.
돈다. 저기 가.
나 안 하고 있어요.
여보 하지 마시라니까.
아니, 여보, 여보, 또 이상한 기계 만들 거잖아요.
그만해요, 다들.
좀 그만 좀 만들지. 여보,
현석아 잘 봐라. 현석아 한번 봐봐. 잘 봐. 이, 현석아.
네.
잘 봐. 이거 좀, 이게 있잖아?
여보, 벌써 저녁이에요.
이렇게 날아간다. 나 이쪽 보이니, 천장?
네.
천장 보이니?
여보!
<laughs>
잠시만요. 천장에 이게 뭐야? 더러워.
여보, 아, 현석아, 우리끼리 막 치킨,
네, 미안.
우리 자요, 이제.
우리 치킨 먹어야지.
자, 아니, 치킨? 아빠, 치킨 안 내놓으면 저 검찰에 고소할 거야.
아니, 엄마가 치킨 해놨어. 근데 아빠 목소리 다 나왔겠다, 치킨.
현석이, 뭐, 예?
여보,
아빠, 내 피가 없어요.
왜?
현석아, 너 이제 그만 자자.
현석아.
안 자요.
현석아, 이제 그만 자자.
현석아, 내일 통닭 먹자. 맛있게 엄마가 구워놨어.
내일 통닭. <laughs> 여보, 내일 통닭.
쿨쿨쿨쿨쿨.
응, 벌써 자나? 현석아, 엄마, 나는 오늘 자.
현석아, 넌 죽방 한 대 맞아야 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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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그만해요.
<laughs>
회식할 때
참 잘 잤다.
아, 현석아, 잘 자니? 현석아, 다, 잠자면?
배고파요.
잠자면?
통닭 내놔요, 이 아줌마.
아, 잠시만, 잠시만. 잠자면? 뽀뽀, 뽀뽀해줘.
네.
응.
여보, 술 먹었잖아.
아, 술 먹으면 어때서?
현석아, 너 제대로 하지 못한 대사 다 까먹었니?
네?
먹자.
여보, 도대체 지금 뭘 말하는 거야?
통닭 먹자.
내 나이 통닭 잘.
옛날 통장 먹기 싫대, 현석이.
잠깐만, 오늘 통닭 먹으러 가자.
음, 다 먹었어요.
빨리 학교 가자.
오늘 토요일이에요.
맞다. 엄마 병원 좀 갔다 올 테니까. 아, 지워. 아, 맞다. 아, 아, 맞다.
연구소 가야지.
현석아, 안 돼, 안 돼. 오늘 병원 가야 돼, 일단.
오늘 방방 갈 거야, 나.
현석아, 그럼 너 코로나 바이러스 엄마가 마스크 사올게.
다들 어디 간 거야, 나 빼고. 다들 저 빼고 어디 갔죠?
아우, 여기가 병원인데 오늘 문 열었을 때는, 어, 안녕하세요.
아빠와 방방이 재밌구나, 현석아.
방방 같이 타요.
어! 어! 내 몸무게로 이걸 부셨다. 어, 미안.
에?
미안하다.
여보, 여보 살 별로 없는데.
됐다.
현석아, 오늘,
현석아.
오늘 점맵 할 거야.
뭔 점매?
현석아.
오늘 점맵, 엄마가 점맵 너무,
현석아, 오늘 우리 좀 하러 가자. 현석아.
여보, 현석이는 말을 너무 안 들어. 아이, 어, 여기 있다.
여보, 괜찮을까? 현석이가 떨어지면 다치기라도 해도 우리가 정말 신경을 쓰이는데.
현석아, 엄마 뒤에 있잖니. 왜 모르는 척해.
현석아 아빠한테 피피해라. 현석아 아빠한테 피피해라.
아이고, 우리 강아지도 잘 있었어요?
여,
어, 여보, 강아지 보러 가요. 오늘 강아지. 야, 너 왜 때려, 강아지들?
강아지도 잘 있었어요. 우리 강아지도 잘 있었어요.
일로와, 너 죽일 거야.
<laughs> 강아지도 잘 있었어요.
여보, 여보랑 김천, 여보, 여, 여보랑 현석이 형, 현석, 여보랑.
나 죽여, 진짜로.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 잘 있었다.
<laughs> 아니, 현석이가 자꾸, 어, 애완견 폭력하잖아.
<laughs> 강아지도 우리 잘 있었어요. 우리 강아지도.
엄마가 일단 죽여줄게요, 현석이를.
<laughs> 죽여보세요. 강아지, 우리 강아지 잘 있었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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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